너무 자주 먹잖아. 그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고갱! 병원 냄새 나니까 그러나 보다. 고갱아. 아이고. 고갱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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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고갱. 내려가. 문 열어줄게. 또 뭐야 이거? 털 좀 빗을까 맘에? 털 좀 빗을까? 이거. 털 좀 빗어. 아, 털 이게 뭐야? 거기도 있어, 니네. 이거라도 해야지. 어? 경재야, 그렇게 싫어. 어? 그 정도는 해야지. 아저씨가 밥 먹여주는데. 들어 들어와.
완전 개냥이면서 청소기는 또 엄청 무서워해요. 청소만 돌리면은 <laughs> 무서워가지고. 깡이야, 나가지 말라고. 구름이 어제 저희 집에서 자더라고요. 원두막에서. 마당냥이들이 다 실내에 들어와 있으니까 좀 약간 <laughs> 안심이 되나봐. 실내, 저기 원두막에서 자고 있더라고. 깡이야, 거기 있어. 아저씨 구름이 좀 만나고 올게. 구름아, 어제 아저씨네서 잤어? 응? 아저씨네서 잤어? 밥 먹었잖아. 간식도 먹고. 하루에 2번만 먹으면 안 돼, 간식? 어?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아저씨 이제 그지야. 응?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자기 전에. 너무 자주 먹잖아. 응? 어떻게 생각하니? 구름아, 민망해? 구름아, 너 이뻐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 어? 그걸 좀 알아줘. 응? 간식만 달라 그러지 말고. 오늘 이따가 한 점심 때쯤에 원장 선생님 출근할 시간에 맞춰가지고 세잔 데리러 가려고 합니다. 세잔 워낙 소심하고 겁이 많아가지고 좀 무서워한다고 하더라고. <laughs> 무서워하는데 그렇다고 반항하지는 않아. 이렇게 만지면 또 그냥 이렇게 숨죽이고 있거든요. 마네 웃기다. 완전히 경자 껌딱지야. <laughs> 맨날 붙어 다녀. 약간 안정감을 느끼나 봐, 경자 옆에서. 경자야, 그렇지? 마네한테 안정감을 주는 남자지? 아주 sweet한 고양이지? 경자야. 어떻게 달달한 고양이지? 응? 마네. 고갱아. 자, 자, 자. 고갱아. <laughs> 니네 둘 너무 사랑스러운 거 아니니? 아유, 경주야 고맙다. 응, 고마워. 마네봐. <laughs> 마네야. 아이고, 너무 다행이다. 다진 마늘이 떨어졌어. 간단하게 두부찌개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뭐 이렇게 손이 많이 가. 너무 대충 하나? 마음이 편해야 뭐라도 좀 하고 그러는데 뭐가 좀 많네. 신경 쓸게. 참기름 아니고 들기름. 자, 내 맘대로 새우젓 두부찌개. 내 스타일 그냥. 이게 버섯찌개인지. 그래도 감사히 먹겠습니다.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원해.
이제 밥 먹고 헬스장 갔다가 옷 갈아입고 그리고서 이제 세잔한테 가면 됩니다. 경자를 너무 사랑스럽게 쳐다봐. 눈빛이 너무 사랑스러워. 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잠깐만. 머리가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여기 복지관이거든요. 3개월에 5만원. 되게 좋죠? <laughs> 오늘 열심히는 안 하고 그냥 대충 찍는 목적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마네 잘 지키고 있어. 나갔다 올게. 알았지?
The top,
세잔.
we're gonna be.
세잔, 아저씨 왔다. 아저씨 알아? 아저씨 알아? 아저씨 알지? 아저씨 알아보는 거야? 어? 아저씨 알아보는 거야? 아니야. 고생했다. 고생했어. 이거 천 우리 거지? 아저씨 보고 야옹야옹 하는 거야? 그런 거야? 고생했어. 집에 가자. 형제들도 만나고, 경자 형도 만나고. 눈곱 좀 떼자. 아이고, 눈곱도 안 떼줬어. 나와봐. 집이지? 고갱, 인사해줘. 고갱! 병원 냄새 나니까 그러나 보다. 고갱아. 아이고. 꼴이 말이 아니네? 꼴이 많이 아니야. 세잔. 집이지? 병원 냄새 나나 봐, 애들이. 드가야, 세잔 좀 인사해줘. 드가야, 병원 냄새 나. 세잔이야, 세잔. 오자마자 cat 튀어나가네? 세잔. 좀 어때? 붕대는 이따 저녁 때 풀어줄게. 아이고, 아이고. 컨디션은 괜찮네. 지금 진통제 효과 때문에 아마 지금 좀 쌩쌩한 것 같아, 보니까. 세잔. 컨디션은 괜찮네. 주사 때문에 저렇게 털 깎아놨구나. 경자야, 세잔 좀 봐줘. 경자야, 세잔 좀 봐줘. 경자는 알아보고. 고갱, 왜 그래, 너? 엄청 드가랑 세잔한테만 그래, 고갱. 세잔 좀 봐줘. <laughs> 진짜. 아, 성깔. 양이랑 똑같아, 성깔이.
세잔 놀랬다. 고객. 세잔 놀랬어. 지금 세잔 컨디션 안 좋은데. 고객 봐봐 아저씨. 아, 지집애. 세잔. 오자마자 그루밍 하는 거 보니까 컨디션은 괜찮네. 약 기운인지 몰라도. 항상 보면은 퇴원하고서는 그 진통제 효과 때문에 애들이 아파하진 않더라고. 하루 정도 지나면 좀 아파하더라고. 보니까. 세잔아, 붕대 좀 풀자. 세잔. 어? 붕대 좀 풀자. 혼자 풀었어? 여기 있네. 잠깐만. 가만 있어 봐봐. 붕대 좀 풀어줄게. 요거 풀어주려고 그래. 봐봐. 요거 풀어주려고 그래. 요거 너무 타이트하니까. 응. 겁먹었어. 침 흘리네. 됐다, 됐다. 어이구. 풀었어. 이거 풀었어. 이거 푸느냐 그래. 겁먹었어. 침 흘리네. 봐보자. 밑에 좀 보자. 여기가 떡이 졌네. 밑에가, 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 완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 세잔. 괜찮아, 세잔. 좋아질 거야. 응. 에휴, 아저씨 미워? 응. 약 좀 전에 먹었고 붕대 풀어줬고 그랬으니까 아마 내일쯤 되면 좀 아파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도 약 먹일 수 있는 게 어디야? 마네는 약도 못 먹였어요. 마네 난리도 아니었잖아, 마네. 마네 진짜 장난도 아니었어. 하도 안 먹어가지고 억지로 먹이려고 했다가 손가락 물렸었거든요, 마네. 세자는 약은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요. 얘가 겁도 많이 먹었고. 자, 세잔. 시간이 지나야지 뭐 바로 되나.